강황을 이용한 소염 치료제는 가장 효과적이고 인기 있다. 강황은 염증을 완화하는 강력한 소염제이며 우리 몸을 활성산소로부터 보호하고 장기 독소를 제거한다. 강황을 이용한 소염 치유법 다섯 가지를 알아보자. 강황의 소염 효과를 극대화하는 코코넛, 계피, 올리브 오일, 흑후추 등의 재료와 강황이 만나면 강력하고 맛있는 소염제가 된다. 강황을 이용한 자연 소염 치유법 다섯 가지. 강황은 강력한 소염 성분이 있는 약용식물로 항산화 작용을 하며 간 기능을 개선한다. 강황은 알싸한 맛과 함께 치료 효과를 선사하는 생강과 식물이다. 강황은 영양가가 매우 높은 향신료로 모든 음식에 잘 어울린다. 오늘은 식단에 추가할 수 있는 강황 치유법을 소개한다. 일. 골든 밀크. 골든 밀크는 자연 치유법을 좋아하는 사람들 사이에서 인기가 점점 높아지고 있다. 코코넛 밀크와 강황이 만난 골든 밀크는 우유보다 훨씬 소화가 잘 되고 신체 해독 기능도 좋다. 골든 밀크는 우리 몸에 풍부한 무기질을 제공해 면역체계가 강화된다. 에너지를 활성화하는 음료로 아침에 마시는 커피를 대체하기에 적합하다. 재료 코코넛 밀크컵 이백 밀리리터, 강황 가루 일 티스푼, 사 그램, 꿀 또는 스테비아. 만드는 법. 코코넛 밀크에 강황 가루를 타서 오 분간 끓인다. 입맛에 맞게 꿀이나 스테비아를 넣고 즐긴다. 이. 알싸한 강황차. 소화를 개선하는 차를 마시고 싶다면 강황은 빠져서는 안 되는 재료다. 따뜻하게 마시면 속이 편해지고 차갑게 마시면 몸과 기분이 상쾌해진다. 재료, 물 사 컵, 일 리터, 아래의 재료는 각 일 티스푼, 사 그램씩 준비한다. 강황 가루, 계피가루, 생강가루, 아니스, 시카다멈 씨. 만드는 법. 물을 끓인 후에 씨앗들을 넣는다. 십 분 동안 끓인다. 불을 끄고 향신료 파우더를 넣는다. 마지막으로 꿀이나 스테비아를 넣고 즐긴다. 삼. 올리브 오일, 흑후추, 강황 치유법. 이천십사 년 한 연구에서 강황과 흑후추가 만나면 흑후추 속의 피페린이 큐커민 흡수를 돕는지를 실험했다. 올리브 오일과 같이 건강한 지방이 강황에 더해지면 소염 효과가 강화된다. 집에서도 쉽게 이 재료들의 상호작용을 즐길 수 있다. 재료 강황 가루 팔 테이블스푼, 팔십 그램, 흑후추 사 테이블스푼, 사십 그램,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 사 테이블스푼, 육십 밀리리터. 만드는 법. 모든 재료를 잘 섞고 밀폐 용기에 보관한다. 끼니 사이에 한 숟가락씩 먹자.
사. 푸드 컬러링. 강황의 약효 성분은 대부분 커큐민에서 오는데 이 성분은 강황 뿌리, 줄기의 노란 색소다. 그러니 보통 사프란을 넣는 음식에 강황을 넣어도 똑같은 노란색을 낼 수 있다. 수프나 볶음밥, 파에야 등의 맑은 노란색을 입혀보자. 오. 강황 로션. 강황 로션은 효과적인 진통제 역할을 한다. 오랫동안 강황 로션을 발라두면 피부가 잠깐 노란색으로 착색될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하자. 재료 코코넛 오일 육 테이블스푼 구십 밀리리터, 알로에베라 젤 삼 테이블스푼 사십오 그램, 강황 가루 삼 테이블스푼 삼십 그램. 만드는 법. 모든 재료를 잘 섞어 밀폐 용기에 보관한다. 염증이 있는 부위에 바른다.